발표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청중의 입장에서 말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발표할 때 떨린다, 준비는 많이 했지만 다 보여주지 못해서 속상하다, 다 외웠었는데 머리가 하얘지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금방 끝내고 나왔다, 이렇게 속상함을 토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발표를 잘하는 꿀팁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대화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은 자신이 준비한 걸 그대로 보여주려는 데만 급급한데요. 이 때문에 말도 빨라지고요. 청중이 잘 듣고 있는지도 보질 않습니다. 그 이유는 화자의 입장에서만 생각해서 그래요. 발표는 뭔가 전달해야 하는 목적이 있고 무엇 때문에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준비한 대로 하지 마시고요. 청중을 하나하나 살펴야 됩니다. 그걸 위해서는요, 대화해야 하죠. 발표자 입장에서만 말을 하면은요, 눈앞에 여러 명이 보입니다. 다섯 명, 오십 명, 오천 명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명한테 말을 하는 말투가 되죠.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순서는 이렇습니다. 목차부터 보시겠습니다. 이러면서 하나하나를 다 화자 입장에서 말을 하는데요. 대화가 아니라 선포하는 것처럼, 연설하는 것처럼 들리죠? 옛날 웅변처럼 하는 건데요. 지금은 여러분 대화해야 합니다. 오천 명이든 오백 명이든 다섯 명이든 발표자 단 한 사람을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명한테 말하는 것처럼 말해야 돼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시청자도 여러 명이겠죠? 그런데 저는 단 한 명의 시청자만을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마치 대화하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발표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다음에 그 뒤에 이어지는 말들은 뭐먼데요, 뭐뭐고요, 뭐뭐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제로 대화하는 듯한 말투를 넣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요즘엔 또 미디어가 발달을 했잖아요. 티비를 옛날에는 여러 명이서 봤다면 요즘에는 한 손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보면서 일 대일로 소통을 하죠. 짧은 컨텐츠나 오티티 프로그램이 유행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발표를 할 때도요, 한 명한테 말하는 것처럼 대화해보세요. 그러면 말할 때도 훨씬 편안할 거고요. 이게 여러분의 실제 말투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뭐뭐입니다. 밥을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밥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식사하셨어요? 자연스럽게 대화 오고 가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예의가 있으니까요. 너무 격식 차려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또한 뭐뭐입니다, 뭐뭐입니다 라고만 말하면 딱딱해지죠. 이 때문에 접속사도 많이 쓰게 됩니다. 뭐뭐입니다. 그리고 뭐뭐입니다. 그런데 뭐뭐입니다. 말이 점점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뭐뭐고요 에는요, 그리고가 들어가 있고요. 뭐먼데요 에는 그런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접속사를 쓰지 않을 확률이 훨씬 높죠. 발표를 오 분이든 십 분이든 하잖아요. 이때 우리는 나도 모르게 접속사를 정말 많이 씁니다. 불필요하게 접속사가 많이 들어갈 경우 우리의 말의 힘을 떨어뜨리게 되죠. 왜냐하면 글자가 길어지잖아요.
뭐뭐입니다. 그리고 뭐뭐입니다. 이렇게 되면 불필요한 글자 수가 늘어나니까요. 의식적으로 접속사를 많이 쓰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해 보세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접속사 가장 많이 쓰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그래서, 하지만, 그러나 이 다섯 가지를 일부러 안 쓰면 좋아요. 이거 안 쓰면 말이 안 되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이야기가 전개되는 소설책 있죠? 삼백 페이지가 넘어가는 분량의 이 접속사, 그래서를 한번 찾아봤어요. 접속사는 다섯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우리는 의식적으로 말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냥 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리고, 그래서 이런 말이 자꾸 나오죠. 이것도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빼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말에 더 무게가 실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청중의 입장에서 단어를 채택하는 거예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화자의 입장에서는 말하다죠. 청중의 입장에서는 듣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는 알려주는 거겠지만 청중의 입장에서는요. 이해하는 거고요. 얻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중의 입장에서 제일 처음에 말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특히 청중은 처음에 가장 집중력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화자라서 말할 때 발표 처음에 가장 긴장되잖아요. 이때 많이 하는 실수가요. 자신의 긴장감을 늦추기 위해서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불필요한 말들. 아, 여러분 많은 분들이 모이셨네요. 아, 제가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 서니까 너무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요. 오늘 정말 날씨가 좋죠? 아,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랜만에 또 우리 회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런 말들 너무나 불필요하죠? 여기에 나오지 않은 사람들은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직원들은 다 이걸 듣고 있죠? 이렇게 말하면서 입을 풀지 마시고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 계속해서 말을 하면서 목을 풀어보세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정말 중요한 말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왜 섰는지, 여러분의 어떤 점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지, 지금 이 순간 십 분 동안 이야기를 들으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를테면 인사제도가 바뀌었다라고 칩시다. 그럼 많은 분들은요, 인사팀장의 입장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부터 바뀐 올 한 해 인사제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숙지할 내용은 다섯 가지가 있고요. 이걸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회사 정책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땠어요, 느낌이? 너무 딱딱하고 회사를 대표해서 뭔가를 시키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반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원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지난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노고를 해왔습니다. 앞으로는 바뀐 인사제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어떻게 해야 회사 생활을 더 영위할 수 있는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를 보시면은요, 한 해 동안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고 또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직원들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그걸 하나씩 반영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 발표할 때는요, 청중의 입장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 어떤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이런 점들을 강조해 주시면은요, 청중의 집중력을 처음부터 잡고 끝까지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에 이런 말들 하는 분들 있죠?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짧게 말할 테니까 집중해달라 이런 뜻이긴 한데요. 청중은요, 간단하게 알고 싶지 않고요. 간략히 알고 싶지 않습니다. 정확하고 중요한 걸 핵심만 알고 싶고요. 요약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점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는 지금부터 주목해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핵심적인 사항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청중이 들었을 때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그 점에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